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르스 여파로 관광업계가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만 국토 동쪽 끝 울릉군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일본의 독도 도발이 있을 때마다 국민적 관심을 샀지만 요즘은 관련 업계가 생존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 들어 5월까지 울릉도 관광객은 6만 3천 명. 세월호 충격으로 소비 심리가 극도로 얼어붙은 지난해보다 50% 이상 늘어 울릉도 경제가 기지개를 펴는가 싶더니 이달 들어 메르스 사태가 본격화되면서 지난 17일에는 묵호에서 출항한 여객선의 탑승객이 77명, 19일 포항 여객선은 40명에 불과했습니다. 예약 취소율이 50%를 넘어 이대로라면 여객선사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관광산업에 의존하는 지역 경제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울릉군은 메르스 청정 지역임을 알려 관광 경기를 회복하기 위해 오늘 전군민 결의대회를 갖습니다.
나는 울릉도를 대표하는 관광업 종사자로서 울릉도를 찾아주시는 관광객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미소와 친절로 응대한다.
또 공무원 독도 아카데미와 광복 70주년 행사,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와 전국 바다낚시대회 등 다음 달부터 예정된 대형 행사를 열기로 했습니다. 자매도시 시민은 물론 관광객에게 다양한 혜택도 주어집니다.
7월 한 달 동안 관광시설 80% 혜택과 울릉군과 자매도시 주민에게도 여객선 운임 40% 할인 혜택.
또 연말까지 가족 3대가 매달 마지막 주중에 울릉도를 관광 오면 가족당 10명까지 배삭세 50%를 할인합니다. 국토의 파수꾼 울릉도가 메르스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